근데 우리가 현재 진행형이라고 하면 이거 두 개를 합쳐서 동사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 현재 분사에 해당되는 이 동사는 아무 동사나 쓸 수가 없어요. 현재 진행형은 세 가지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뭐뭐 하는 중이다 라고 알고 있는 게 이제 1번에 해당되는 겁니다. Hello there, nice to see you again. My name is Giselle. Present continuous, progressive tense 라고 불리는 현재 진행형에 대해서 오늘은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현재 진행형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be동사의 현재형을 써주셔야 되고요. am, are, is를 써주고 동사에다가 ing를 붙입니다. 근데 우리가 현재 진행형이라고 하면 이거 두 개를 합쳐서 동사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 현재 진행형의 동사는 be동사예요. 그리고 여기 뒤에 나와 있는 이 ing가 붙은 이 부분은 현재 분사라고 하고요. 이 현재 분사에 해당되는 이 동사는 아무 동사나 쓸 수가 없어요. 어떤 동사만 써야 되냐면 의지를 가지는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 즉, 내가 의지로 할 수 있는 동작만 ing의 형태로 표현을 해야지 그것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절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규칙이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에는요. 그래서 현재 진행형이라고 생각할 때 항상 이렇게 달리는 사람의 모습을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be 동사 플러스 ing 현재 분사를 쓰면 현재 진행형의 모양이 된다는 것을 일단 알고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갈게요. 현재 진행형은 세 가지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뭐뭐 하는 중이다 라고 알고 있는 게 이제 1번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Naomi is sleeping in her bed 라고 하면 나오미가 지금 잠을 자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세 번째는 우리가 진행형 했을 때 뭐뭐 하는 중이다 라고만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반복적인 어떤 동작이나 습관을 나타낼 때도 우리가 현재 진행형을 사용하는데요. Callum is always asking silly question. 우리가 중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캘럼은 항상 바보 같은 질문들을 하는 중이다 라고 하면 그 동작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캘럼의 습관을 나타내는 거예요. 캘럼은 항상 질문을 하는데 굉장히 silly한 질문들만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때도 현재 진행형을 사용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까운 미래를 표현할 때 우리가 진행형 시제를 씁니다. 여러분 be going to라는 표현 들어보셨죠? 근데 be going to를 한 글자로 바꾸면 will이었어요. Will은 미래 시제를 나타내지만요. Be going to는 사실 be going이 be동사 플러스 ing 진행형이었어요. 그럼 그건 언제 썼죠? 미래를 나타낼 때 썼어요. 그래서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 진행형을 사용합니다.
They are leaving for Paris tonight 하면 오늘 밤은 미래예요. 오늘 밤 파리를 향해서 그들이 떠나고 있는 중이다가 아니라 떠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진행형이 가까운 미래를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까운 미래를 사용할 때 이 ing에 해당하는 동사들은 어떤 동사들이 있냐면 왕래 발착 동사들이 있어요. 굉장히 발칙하죠. 왕래 발착. 왕은 갈왕, 레는 올레, 발 출발하고 착 도착하는, 오고 가는 동사들을 사용할 때 가까운 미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come, go, start, leave, arrive. 그래서 I am coming 하면은 나는 가고 있는 중이다가 아니라 갈게요 라고 쓸 수가 있어요. 자, 현재 진행형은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인데 이 형태에 따라서 무조건 모든 동사를 넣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이 동사 자리에 올 수 없는 동사들이 있어요. 여기에는 어떤 동사들만 쓸 수 있냐면 내가 의지를 가지는 동사만 ing의 형태로 올 수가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내가 어떤 행동이나 어떤 그런 동작들을 멈췄다가 일시적으로 멈췄다가 이어서 할 수 있는 그런 의지를 가진 동사들만 사용할 수 있지 다른 무의지 동사들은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감각, 인식, 존재, 또 소유 같은 거는 내 의지로 이것을 잠깐 중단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말로 하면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있어요. 뭐 가끔 남자들이 이제 꼬시는 멘트로 내 사랑은 현재 진행 중이야 라고 하지만 영어에서는 절대로 그렇게 표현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랑이라는 감정은 내가 중간에 잠깐 사랑하지 않았다가 이어서 사랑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I am loving you는 절대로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식도 어떤 사실에 대해서 알았을 때 그거를 잠깐 몰랐다가 또 갑자기 내가 생각이 들어서 알았다가 할 수 있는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I am knowing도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존재도 마찬가지죠. 내 존재를 내가 있었다가 없었다가 뭐 존재를 부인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존재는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내 의지로 멈추거나 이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동사들은 진행형 형태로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I am having a bag. 나는 가방을 가지고 있는 중이다. 우리나라 말로 생각하면은 자연스럽죠. 그런데 내가 가방을 샀는데 그 가방을 안 가졌다가 가졌다가 내가 그 가방의 주인인데 가졌다 안 가졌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I am having a bag 이라는 말은 문법적으로 영어에서는 틀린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I have a bag 이라고 해야 되고요. He's loving his dog. 사랑하는 감정도 중간에 멈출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he's loving his dog 이라고 하지 않고 he loves his dog 이라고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멈출 수 있으면 ing를 쓰세요. 멈출 수 없다면 쓸 수가 없는 겁니다. Harry is wanting something to drink. 해리가 목이 말라요. 그래서 뭔가를 마실 것을 원해요. 그런데 잠깐 2초 동안 아, 나 목이 안 마른데? 라고 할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is wanting도 쓸 수 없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Harry wants something to drink 라고 해야 되고 이 우유가 is smelling bad. 이때 bad는 약간 상한이란 느낌이라 그랬죠. 뭔가 안 좋은 냄새가 나요. 근데 냄새가 내가 맡았다가 갑자기 코가 마비되지 않는 이상 맡았다 안 맡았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 또한 진행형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This milk smells bad 라고 쓰셔야 해요. 우리가 누군가를 알고 있는 중이다. 알아가고 있어요. 알아가는 단계예요. 라고 한국말로 쓸 수는 있지만 영어에서는 그냥 안다는 거는 즉각적으로 오지 멈출 수 없는 것은 진행형을 쓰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Matt이랑 헤더가 있는데 Matt은 헤더를 아는 중이다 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바꾸죠? Matt은 헤더를 안다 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knows라고 써야 하고요. 자, my brother is resembling my father. 이게 굉장히 재미있는 예문인데 나의 남동생이 나의 아버지를 닮아가고 있는 중이다. 우리말은 괜찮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영어로 가능하려면 내가 내 brother를 봤는데 원래는 엄마의 얼굴이에요. 엄마를 굉장히 닮았었는데 아빠 얼굴로 내가 보는 중에 얼굴이 일그러지면서 모습이 변하게 되면 is resembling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그게 즉각적으로 하루아침에 1, 2초 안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is resembling이라는 표현은 절대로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resembles라고 닮았다라고 해야 합니다. 자, Giselle is being Korean. 지셀은 한국인이 되어가고 있는 중이다. 우리는 외국인한테 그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한국인 패치를 완료했다. 너 뭐 한국 사람 다 됐다. 너 한국 사람 되어가고 있는 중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영어에서는 그냥 너는 한국인이면 한국인이고 아니면 아닌 거지. 한국인이 되어가고 있다. 존재 자체가 즉각적으로 바뀌거나 중지했다가 이어가거나 할 수 있는 표현이 아닙니다. 그래서 존재의 동사 be 역시도 사용할 수가 없어서 Giselle is Korean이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this Apple Watch, 그죠? 이 애플 워치는 is belonging to me, 나에게 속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표현은 사용을 할 수도 있겠죠. 언제요? 시계를 누군가가 저에게 줬을 때 이 시계가 저에게 이렇게 주어지고 있을 때 belonging이 될 수도 있지만 그냥 속했다라고 할 때는 그냥 belongs 라고 써야 합니다. 자, 아까 진행형으로 쓸 수 없는 동사 가운데 have가 있다고 했습니다. Have는 진행형으로 쓸 수가 없어요. 그것이 본래의 뜻일 때는요. 자, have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가지다가 본 뜻이에요. 그러면 가지고 있는 중이다. 잠깐 내 소유가 되었다가 잠깐 네 소유가 되었다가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진행형을 사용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have가 진행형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언제냐 하면 본래의 뜻이 아니라 다른 뜻으로 쓰는 경우에는 진행형이 가능해집니다. 자, 우리가 have 하면 가지다 말고 여러 가지 뜻을 알고 있으실 텐데요. 자, 뭐 어떤 뜻이 있을까요? Have가. I have my breakfast 라고 하면 아침을 먹다 라는 뜻을 가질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have a good time 그러면 좋은 시간 보내 라고 할 때 시간을 보내다 라는 뜻을 가질 때도 있어요. 이럴 때는 가지다의 의미가 아니라 다른 의미일 때는 진행형이 가능합니다. 자, 첫 번째 문장 I am having a bag. 내가 가방을 가지고 있는 중이다는 안 된다고 했죠. 네, I am having lunch. Have가 먹다죠. 점심을 먹는 중이다 일 때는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I am having a nice time. 나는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이다. 이때 have가 보내다, 시간을 보내다 라는 의미면 진행형이 가능하다. 그래서 무조건 다 진행형으로 쓰지 않는 게 아니라 진행형으로 쓸 수 있는 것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뭐뭐 하는 중이다 말고 반복적인 습관이라든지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현재 진행형 비동사 플러스 ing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be 플러스 ing에서 쓸 수 없는 동사들을 꼭 기억해 두시고 I am loving you, I am wanting you 같은 표현은 절대로 쓰지 마시고 그냥 I love you, I want you 라고 쓰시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See you later, alligator.